자, 여러분, 저희는 미국을 몸 건강히 조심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, 저희가 투어를 3년 만에 저희가 3년 만에 몬스타엑스 또 투어를 나가기 때문에 정말 건강히 아프지 않고 네, 아프지 않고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, 그쵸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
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미국에서도 우리 돌라기 분들과 몬베베가 저희를 보고 싶다면 네, 또 이렇게 아돌라에 저희가 또 메시지도 네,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.
그쵸, 그쵸.
네, 여러분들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올게요.
안녕.
감사합니다.
글도 좀 적어놨어요.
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잘 듣겠습니다. 네, 고마워요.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마워요.